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부산 시민 여러분, 태극기를 들고 하나로 뭉칩시다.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한 시에 모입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부정선거 다 드러났습니다. 재선거 꼭 실시해야 됩니다. 대만처럼 수개표를 해야 됩니다. 오스트리아처럼 재선거 필요합니다. 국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팔월 십오일 한 시입니다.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부정선거 때문에 우라통이 터져요. 국민들은. 사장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라고 있구나. 문재인 정권 때 세금이 다 샜습니다. 이상은 못 참겠다. 국민들은 부정선거 때문에 못 참아.
모두 함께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국민들이 하나가 되며 이길 수가 있습니다. 들으라, 태극기를 들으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들 것인가 인공기를 들 것인가 우리가 선택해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원하시면은 팔월 십오일 날 태극기를 들고 다 나오십시오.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함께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전쟁 직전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 이대로 안 갑니다. 육이오가 그냥 터졌습니까? 불시에 새벽에 일어난 게 육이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자유롭게 살다 보니까 편안함에 익숙해져서 대한민국이 이대로 끝날 거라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린 답답합니다. 우리가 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 나왔습니까? 돈 받고 안 나왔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워요. 내 새끼 살리려고 나왔단 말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저희들이 미친 게 아닙니다. 나라가 없어진단 말입니다. 자유가 없어져요. 김정은이 아가리 속에다 대한민국을 바치고 싶습니까? 나는 원치 않습니다. 대한민국 이대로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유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어느 하나가 피바다가 돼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우리는 애가 탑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 함께 나와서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 광장에 가지 않으면 우리는 모두 다 죽습니다. 여러분, 하수구가 막혔단 말입니다. 대한민국이 암이었단 말입니다. 암 사기. 암 사기가 뭔 줄 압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사월 십일 부정선거 수사하라. 사월 십일 부정선거 수사하라. 선관위 해체하라. 선관위는 해체하라. 전산조작 백구십이 석 국회 해산하라. 더불어당 해산하라. 사월 십일 부정선거 수사하라. 사일공은 부정선거입니다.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사일공 부정선거 때문에 국민들의 우라통이 터져요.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언제까지 국민들이 참아야 됩니까? 함께 뭉치자. 팔월 십오일 광화문으로 모이십시오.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부정선거 때문에 위태롭습니다. 어머니. 태극기를 들으라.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우리 우파들도 하나로 뭉치면 할 수 있습니다. 좌파들 보십시오. 촛불을 들고 저 모이는 거 보십시오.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태극기를 들고 나오십시오. 팔월 십오일 한 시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모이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나라이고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킨 나라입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주사파가 팔을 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팔월 십오일 함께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자유국가 물려주십시오. 나만 죽으면 그만 아닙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사월 십일 부정선거 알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증거는 많습니다. 지금 장제원 박사님께서 부산 시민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부정선거 중앙선관위를 고발합니다. 거짓은 언제까지나 덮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탄로나기 마련입니다. 거짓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총선은 명백히 부정선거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부산입니다. 부산이 일어나야 자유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함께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수사를 즉각 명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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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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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온상선관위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사일공 부정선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유린당한 국민주권 두고만 볼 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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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없다!
없다. 국민들의 명령이다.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부정선거 척결하여 자유 대한민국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
수호하자! 수호하자!
사일공 총선은 부정이다.
부정이다! 부정이다! 부정이다!
사일공 부정선거 중앙선관위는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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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해체가 답이다.
답이다! 답이다! 답이다!
부정선거 재선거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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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공 부정선거 국민들은 분노한다!
분노한다! 분노한다! 분노한다!
사일공 부정선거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일공은 사일공은 부정선거, 사일공은 사일공은 부정선거, 사일공은 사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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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공은 부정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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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공은 사일공은 부정선거, 부정선거, 사일공은 사일공은 부정선거, 부정선거, 사일공은 사일공은 사일공 사일공 사일공은 부정선거, 부정선거, 부정선거. 사월 십일은 명백한 부정선거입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가 주말에 가족과 함께 지내기도 하는데 왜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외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자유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부정선거를 밝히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백구십이 석을 가지고 의회 독재를 하고 있는 저 더불어민주당을 반드시 해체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돌아오는 구월 이후에 법을 발제하여 반드시 더불어민주당을 해체시킬 것입니다. 이놈들이 가지고 있는 약 백팔십 석을 어, 반드시 무효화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재선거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세운 자유대한민국을 우리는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자유는 지키는 자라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의를 보고도 외치지 않는, 일어나지 않는, 저항하지 않는 국민이 국민입니까? 지식인이 지식인입니까? 학생이 학생입니까? 여러분, 사일구 부정선거는 학생들이 일으켰습니다. 오일육 군사혁명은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켰습니다. 사일구와 오일육은 국민들한테 저항권을 발동시켜 우리가 그 저항을 하는 것, 불의에 대해서 저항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법에서 보장받는 국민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우리가 광화문에 천만이 모여서 지금 자경화되고 공산화되고 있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은 참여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킵니다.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핵기술을 폐기하고 핵발전소를 폐기하고 그 기술을 유에스비에 담아 북한 김정은이한테 갖다 바치는 저 문재인은 여적죄로 다스려야 될 간첩입니다. 여러분, 저자를 그냥 두고 어떻게 대한민국이 되겠습니까? 김대중이를 어떻게 했습니까? 북한은 핵을 개발할 기술과 능력이 되지 않는다고, 핵을 개발하면 자기가 책임지겠다 했는 그 김대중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그 엄청난 돈으로 김정은이가 핵을 개발했지 않습니까? 노무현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엄청난 자금을 제공하고 김대중은 또 문재인은 차떼기로 갖다 줬습니다. 수백조를 갖다 주고 그 돈으로 대한민국을 옥죄는 핵을 개발했지 않습니까? 이 세 명의 간첩 대통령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가질 대로 망갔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이재명한테 정권이 넘어갔더라면 대한민국은 아마 고려 연방제로 여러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가를 가지고 문화생활을 할 수가 없는 지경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저 주사파를 돌아오는 팔월 십오일 이승만 광장에서 국민혁명으로 뿌리 뽑읍시다. 여러분 참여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지난 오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태극기 세력은 광화문에서 수백만이 모여서 이렇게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런데 지금 웬 말입니까? 의회 독재를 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의 위기에 모여, 모여, 몰렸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같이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